모두 지원을 하고 있지. 지금 이 계약서를. 자, 그럼 계약서는 없지만 반드시 문서로 작성해야 되고 이때 작성을 할 때 필수기재사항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계약서 필요적 기사항은 자, 당사자 인적사항 들어가야 되겠죠. 성명, 주민번호, 주소, 전화번호가 들어갑니다. 다음에 물건의 표시, 소재지, 면적, 구조, 용도, 지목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약일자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거래금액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거 거래금액이라고 그랬죠. 지금까지는 계속 예정금액이었어요. 확인 설명해야 될 금액, 거래 예정금액. 공개할 금액도 거래 예정금액. 설명서에 쓰는 금액도 거래 예정금액. 근데 여기는 거래 금액이에요. 당연한 얘기인데 이 당연한 걸 생각보다 많이 속아요. 그래갖고 이걸 슬쩍 거래 예정금액으로 바꿔내잖아요. 틀렸습니다. 거래 금액입니다. 계약 금액 그 지급일자까지 모두 기재하게 돼 있고, 그다음에 물건의 인도일시 들어가야 돼요. 왜 인도일시가 들어가느냐? 인도 시점을 기준으로 모든 제세공과금을 정리합니다. 근데 인도일시는 잔금일과 거의 일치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잔금 지급과 동시에 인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인도일시는 잔금일과 거의 일치합니다. 자, 그 다음에 권리 이전의 내용이 있으면 들어갑니다. 이 권리 이전의 내용은 뭐냐면 제목에 주로 표시돼요. 매매계약서는 소유권 넘기는 거죠. 임차권 계약서는, 임대차 계약서는 임차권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제목이 주로 표시되고 특별한 권리를 이전한 내용이 있다. 그럼 그걸 기재를 합니다. 그 다음에 계약의 조건 기한이 있다. 그럼 조건 기한을 기재합니다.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것을 조건으로, 농지취득자격증명을 받을 것을 조건으로 했다. 그러면 조건 기한이 있으면 조건 기한을 넣고, 그 다음에 확인설명서 교부일자가 들어가요. 그래서 확인설명서 하도 안 줘버릇하니까 계약서에 아예 쓰게 돼 있어요. 언제 줬는지. 근데 설명서 교부일자는 거의 계약일과 일치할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러니까 계약서 쓸 때 설명서도 쓰잖아요. 그러니까 계약일과 일치할 겁니다. 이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그 밖에 약정사항이 있으면 약정 내용을 기재합니다. 그래서 담보책임 배제 특약이 있었다. 그럼 반드시 그 약정 내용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계약서 필수기사항이 이거고, 이거 반드시 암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두 음자가 인표, 일금도, 권조확약으로 돼 있죠. 인표, 일금도, 권조확약. 이렇게 지금 리듬이 끊어져 있는데 인표가 누군지는 알지요? 예. 인표는 일금도, 한 푼도 권조가 있대요. 권조란 말은 <laughs> 이거 일본 말인데 성질이 있다는 얘기죠. 확약서를 바꿔준대요. 인표는 일금도 권조확약으로 암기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거래계약은 누구랑 해야 되느냐? 인표랑 해야 돼요.
거래계약서 필요적기사항. 거래계약 누구랑 한다고요? 인표랑. 그래서 인표로 출발합니다. 인표는 일금도 권조확약으로 암기하고요. 거기 콕 집어서 지금 손가락 표시하고 있는데 여기에 중개보수 쓰란 얘기 있다 없다? 없다. 공법상 이용자 및 거래규제 기재라는 얘기 있다 없다? 없다. 취득 관련 조서 기재라는 얘기 있다 없다? 없다. 이 중에 아닌 거를 제일 잘 묻는 게 공법상 이용자 및 거래규제예요. 거래계약서 필수사항 아닙니다. 그다음에 거래계약서에 들어간 내용으로 또 제일 잘 묻는 게 그게 인도일시, 권리이전의 내용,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있죠? 이거 엄청 잘 물어요. 이 세 개. 아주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세 개가 밑줄 그어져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중에서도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있죠? 이거 엄청 잘 묻습니다. 계약서의 필수기사항인지 아닌지. 감 잡았어요? 이 정도. 내가 아침에 출근해갖고 이 제 요약집을 쭉 한번 이렇게 봤거든요. 진짜 잘 썼어. 아무리 봐도 기분 나쁠라고 그러네. 근데 다 같이 이제 요약집이 전학원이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내가 직접 편집한 거잖아. 이거는 편집부에서 편집을 한 게 아니고 내가 직접 다 모든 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 거거든. 그러니까 원래 배치라든가 이런 것까지 내가 다 생각, 신경을 쓴 거지 이게. 그러니까 이게 보기가 제일 편해. 이게 다른 편집부에서 한 것보다. 아닌가 보네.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서 이 두꺼운 책보다도 이 내용이 훨씬 더 풍부해요. 그러니까 이제 핵심 요약이 돼 있고 중요 사항들 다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걸로 여러분들이 달아 없어지도록 보셔야 돼요.